놀라운 축복의 비밀 하신 말씀은 디모데전서 제2장 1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오늘은 기도라는 주제로 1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라 하는 말씀이 제목이 됩니다. 중요한 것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가 처음에는 주가 되겠죠. 그러나 점점 믿음과 신앙이 자람에 따라서 기도의 지경이 넓어집니다. 그래서 가족을 위한 기도, 형제 자매를 위한 기도를 하게 되고 점점 이웃을 위한 기도, 직장 동료나 친구들 위한 기도를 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이웃들과 나라 민족을 위한 기도를 하게 되고 더 나아가 온 세계 열방을 놓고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기도할 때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모든 사람을 위하여. 그러니까 나에게 잘해주고 내가 좋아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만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악을 행한 또한 나에게 못되게 구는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그래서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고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위하여 선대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하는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특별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데 그 중에 여기 2절에 보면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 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대통령과 또한 고위직자, 그 모든 공직자들, 또한 정치인들, 경제인들, 사회 각 분야의 그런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를 하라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왜냐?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해줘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정치인이 정치를 잘못하면 나라가 얼마나 혼란이 되고 경제나 사회 각 분야에 있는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 흔들리게 되고 악을 행하고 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고 그러면 상당한 영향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자, 디모데전서 2장 1절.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첫 번째로 권하는 것이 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겁니다. 첫 번째는 간구의 기도, 간구하고 기도하고 도고와 감사를 하라. 이제 간구는 히브리어로 하난이라고 그러고 간구하다, 간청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헬라어는 데시스라고 해가지고 간절히 구하다, 간절히 필요한 모든 것을 기도하는 것을 간구라고 합니다. 이 중보기도, 이 세 번째 나온 도고가 이제 중보기도인데, 이런 기도와 약간 차이가 있는 것이 중보기도의 일부분입니다. 개인적인, 공동체적인 모든 기도 제목을 바로 하나님께 내어놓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간구다. 간절히 구하라는 것이죠. 개인적인 기도 제목, 공동체적인 모든 기도 제목. 그 다음에 이제 기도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그런 기도를 하는 것이죠. 그런 기도와 더불어 일용할 양식과 회개 기도와 또한 중보 기도와 그런 모든 기도를 다 포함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기도는 전체적인 모든 기도를 다 포함한다고 한다면 간구는 그 중에서 어떠한 기도 제목을 놓고 간절히 구하는 것을 이제 간구라고 한다. 그런 말씀이 되죠. 그래서 간구와 기도와 도고, 중보기도입니다. 중보기도. 개인적인 공동체적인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도 하지만 또한 전 세계 열방을 향하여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들을 위하여 또한 하나님의 높은 뜻과 섭리를 이루기 위하여 그런 주의 일에 전념하는 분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특별한 기도가 바로 도고의 기도죠. 그 다음에 이제 감사 기도. 이 도고의 기도는 중보 기도, 그런 모든 중보 기도를 다 포함하는데 그 중에 개인적인 공동체적인 모든 기도 제목을 놓고 간절히 구하는 중보 기도의 일부분이 간구고 도고는 모든 중보 기도를 포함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감사를 하라. 그런 모든 기도를 할 때 감사로 시작하여 감사로 끝이 나야 됩니다. 감사함으로 기도하지 아니하면 안 된다. 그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하고 기도하고 도고하고 감사하라. 이 네 가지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하라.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여 주십니다. 성령님께서 기도하시는데 간구하여 주시는데 성도를 위하여 성도의 그런 모든 믿음과 그런 여러 가지를 위하여 간구하여 주시는데 성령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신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이 우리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간구하고 기도하고 도고하고 감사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그 사람이 각자가 기도 제목이 있지만 그 기도 제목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물론 그 기도를 간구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것처럼 로마서 제8장 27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제8장 27절, 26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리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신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 성도를 위하여 간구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되는데 도고하고 감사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거죠. 예수님도 역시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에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 구원과 영생 받을 하나님의 자녀들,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왜냐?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바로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위하여 간구하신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간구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고 다시 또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게 되고 온전한 구원의 자리에 전진하고 온전한 구원을 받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 예수님께서 간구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제7장 히브리서 제7장 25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예수님께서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그 예수님께서는 사도 베드로가 사단이 밀가부로 타려고 막 흔들고 그럴 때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도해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단이 밀가부를 할 때, 자, 그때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해 주신 예수님께서는 부활 승천하신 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항상 살아계셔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여 주신다. 우리는 그 예수님의 간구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 구원 영생 얻기를 바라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간구의 기도에 힘입어 중보 기도에 힘입어 우리는 승리하고 최후 승리를 얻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담대하게 나가야 됩니다. 나는 성령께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예수님께서 항상 살아서 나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는 것을 항상 명심하고 담대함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누가복음 제22장 누가복음 제22장 31절에서 32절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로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께서는 시몬 베드로의 그 급하고 막 혈기 많은 그런 걸 통해서 사단이 막 틈타죠. 그래서 밀을 까부르듯 하려고 막 시몬 베드로를 요구했다라는 거예요. 참수하고. 그러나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를 위해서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셨다. 그러므로 지금도 항상 살아계셔서 바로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십니다. 어떤 사람을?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다니까요. 우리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자꾸 양심의 가책을 받게 되고 다시 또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고 다시 또 돌이키고 회개하게 되고 하는 게 다 주님의 기도 덕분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이걸 중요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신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의 그 중보 기도의 후원을 강력하게 받고 있는 바로 나, 우리들입니다. 여러분들입니다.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계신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죠. 에베소서 6장 18절에 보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할 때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라는 겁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해서 간구하시니까 여러 성도를 위하여 또한 기도하라는 겁니다. 자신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라. 기도의 지경을 넓혀야 된다는 겁니다. 요한 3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예수님처럼 성령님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죠. 빌립보서의 4장 6절에서 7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리라. 그러므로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굳건한 믿음으로 나아가기 위하여 기도해 줘야 되고 우리가 그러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시편 91편 14절에서 15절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자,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clears throat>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간구하면 반드시 응답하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가 내게 간구하노니 내가 그를 위하여 응답하리라. 환난 날에 그들과 함께 있을 것이고 바로 그들을 건져주시고 높아지게 하시고 영화롭게 하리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하라. 모든 사람을 위하여 중보하라. 바로 예수님처럼 성령님처럼 그러한 믿음의 하나님의 자랑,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수님의 중보 기도를 받는, 간구의 기도를 받는 굳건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